저는 보통 이펙트가 화려한 게임은 거릅니다. 눈이 아파요. 노안이 올 것만 같은 번쩍임이 거부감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아틀라스 폴른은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굳이 갓 오브 워와 호라이즌을 언급했기 때문이죠. 명작에서 영감을 받았다 혹은 참고했다 하면 중간은 갈 거라는 믿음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이 트레일러를 보면 혹할만 하죠. 시원시원한 전투, 쾌적한 이동기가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다양한 스킬 조합 시스템은 빌드 양산의 욕구를 불태웠죠. 아틀라스 폴른의 스토리는 이름 없는 자라는 노동자 계급의 주인공이 세상을 구원하고 영웅이 되는 과정을 다룹니다. 우연히 얻은 건틀릿과 갑자기 나타난 제이크 설리, 우연히 알게 된 사람들과 우연히 알게 된 세상의 비밀, 어느덧 정신을 차리고 보니 세상을 구원해야만 하는 주인공. 비슷비슷해 보이는 보스들을 잡고 마침내 끝판왕을 만납니다. 열심히 싸워 승리하고 게임 시작부터 뭔가 엄청날 것만 같았던 워처는 사실 그냥 옵저버였죠. 가볍게 반으로 잘라 끝을 냅니다. 그리고 건틀릿은 봉인되었고 주인공은 떠났다며 게임이 끝이 납니다. 네, 이렇게 끝납니다. 더 이상 다회차 따윈 하지 말라는 느낌이 들어요. 끝났으니 게임 접어처럼 보이는 건 저뿐이겠죠. 갓 오브 워와 호라이즌을 참고했다는데 글쎄요, 저는 두 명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무기 디자인을 참고한 걸까요? 전투가 재미없진 않습니다. 나름 다이나믹해요. 회피와 패링도 있고 공중전까지 있습니다. 패시브와 액티브 스킬도 있죠. 좌측 아래에 있는 모멘텀 게이지라는 게 차면 그동안 모아둔 패시브 스킬이 발동합니다. 점점 강력해지는 걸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점점 강력해짐과 동시에 받는 데미지도 커진다고 합니다. 생전 처음 보는 시스템이라 조금 당황스럽네요. 적을 때리면서 제우스 세트를 한 피스씩 입는 뭐 그런 건가요? 모멘텀은 총 3칸이 있고 이걸 티어라고 표현합니다. 티어가 한 칸씩 찰 때마다 파쇄라는 걸 사용할 수 있는데 격투게임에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게이지 같은 거죠. 이걸 사용하면 모멘텀 게이지가 싹 사라집니다. 그와 동시에 패시브 스킬도 사라지죠. 다시 디폴트 상태에서 적을 패며 모멘텀 게이지를 채우는 방식입니다. 저는 파쇄를 안 쓰고 그냥 패는 게 더 좋더군요. 굳이 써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양하고 신기한 아이디어를 시도했다고 보여집니다. 상자를 열거나 몬스터를 잡아 에센스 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센스 스톤을 활성화하는 데 사용하는 재료 중 하나인데요. 귀퉁이 버섯과 구리광석을 융합해 사용하죠. 따로 수집하려 애쓰지 않았는데 스토리를 진행하니 상당량 모여 있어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편하긴 했지만 이런 걸 파밍하게 했으면 유저들로 하여금 탐험의 명분을 제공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갑옷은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하나씩 줘요. 서브퀘 하나를 하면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렙업 제한이 있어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방어구를 구했어도 끝까지 입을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보스 만나러 가기 직전에 받는 방어구가 있는데 이것만 11렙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엔딩 때 입어야 하는 방어구가 정해져 있는 거죠. 그것도 아주 멋없는 방어구로요.
트레일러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2단 점프와 공중 대쉬, 그리고 모래 보드는 탐험할 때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곳 말고는 다 가볼 수 있죠. 이렇게 넓디 넓은 맵을 최적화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잘 해냈네요. 숨겨진 아이템을 찾기 위해 약간 퍼즐스러운 것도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조금 귀찮을 뿐이죠. 숨겨진 아이템이라 봐야 결국 패시브 스킬인 SS 스톤과 융합 재료입니다. 굳이 시간 투자해서 찾을 필요성은 못 느꼈네요. 이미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파쇄를 사용하기보다는 모멘텀이 풀로 찬 상태에서 전투를 할 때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제이크 설리가 계속 쓰라고 재촉하는데 무시하는 게 좋더군요. 패링을 3번 하면 몬스터가 얼어붙습니다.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투에 도움이 됩니다. 도끼보다는 너클이 공속이 빨라 보스전에 효과적이었습니다. 초반에 구하면 쓸만한 갑옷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이 게임에서 가장 멋있어 보입니다. 구하는 방법을 영상 뒤에 붙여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틀라스 폴른, 안타까운 부분이 많은 게임입니다. 이 정도 기술과 아트로 더 잘 만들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짙게 남네요. 날린 돈을 생각하니 슬슬 빡심이. 그럼 전 이만 렘넌트2 하러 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브로들 감사합니다.
Oh. Oh, a new face. I'll
I'll help you.
The Knights of Bas.
An anvil. We can rest and grow stronger there.
The Knights of Baston.
I can.